저긴 저긴가? 홍대 에프씨 애들?
그런데.
어? 뭐야? 안 되네. 까비. 이게 더 낫겠다.
음, 사라졌다.
저 형이 근데 미드보단 낫겠다. 미드는 존나 무서운데. 어? 뭐, 어? 와, 씨. 개빠르신데?
오른쪽 윙이네.
어, 개빠르신데?
빠르다고?
방금 커트나봐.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빠르지 않은 것 같아.
그런가?
피지컬은 씨, 선수인데 그냥.
안 뛴 건가?
안, 모르겠다. 근데 스- 진짜 선수 느낌 나네.
그냥 코쿤 앞으로 쭉.
어우.
빠르, 빠른 느낌은 아니네.
응, 어.
막 엄청 날, 날렵한 느낌은 아니네.
오이버 다행이네.
센, 센서로 하신 것 같은데.
도쿠 느낌일 줄 알았는데.
도쿠는 한 세 골 쳐먹혔어, 진짜.
맨, 맨시티?
한 다섯 골 쳐먹혔을 듯.
맨시티 존나 빠르다.
야, 오늘 봤냐? 도쿠 골 지리던데?
유벤투스?
어, 개 잘하더라.
맨시티가 존나 잘하던데.
그러니까. 결승 좋노.
버뮤다 입고 축구를 한다?
안 덥나?
고, 고, 고등학교 때는, 고등학교 때도 아닌 것 같아.
알았어, 용남, 용남이 안 되긴 해.
성민 씨 근데 몇 살임?
스물 초반이라 그러나?
스물,
그래?
스물 하나인가?
어쩌다 들어온 거야?
그, 승용이 대학 후배도
승용이
아, 진짜? 여기 산대? 여기 사는 사람이래?
모르겠어.
어.
되겠냐, 이씨.
잘해?
나쁘지 않지.
응. 음, 잘하네.
저 나이 치고는 잘하는 것 같아.
응.
몇 살 차이 나는 거야.
<laughs> 그니까, 씨.
그렇게 뻔데야
내가 저 나이 때는 저거 못해.
못하긴 했어.
그래. 저 나이 치고 잘하는 거야. 열 개 정도.
얘는 웅래 아웃이냐? 아예?
야, 씨.
어.
오른발잡이.
와, 뭐야. 뭐야?
설마. 야, 이타적인 플레이.
빠른데? 근데 막 싸움 타고다니는 엄청 빠르다기보다는
빠른기보다 잘, 잘 쓴다, 피지컬.
어, 센스 지린다.
센스가 좋긴 해.
지훈이 방금 개 털린 거 아니?
좀 맛있긴 했어, 지금.
아, 야, 근데 저거 어떻게 막노?
내가 할게.
오이. <laughs> 오이.
야, 정태훈이냐, 저거?
너 어디? 어.
스트라이커?
어.
야, 근데 쟤 왜 스트라이커냐?
먼저 온 순서로 넣어봐야 되나?
지금 쌤백 누군데? 찬이 형이랑.
성현이.
아,
아, 오늘 수비가 존나 많아.
그러네.
오늘 잘해야 돼. 우리 테스트야, 테스트.
뭔 테스트?
우리, 우리 팀 베스트 포백이 누군지.
아, 그래? 아, 그러네. 오늘 다 왔구나.
그 형 안 나왔다, 근데.
선생님?
응.
잘하겠어.
그러네. 형석이 안 하네. 그럼 재수, 재순이 형이 대신 보라 해, 그러면.
응.
됐다. 어? 아, 까비. <clears throat> 영민이 지훈인가? 풀백?
응.
야, 어떠냐? 화질 괜- 골 안 들어갔잖아.
들어, 아, 어, 먹진 않았어.
어, 그치, 이거. 안 들어갔으면 됐지, 뭐. 음.
그게 문제야, 임마.
오늘 아르마다 매섭네.
수비 잡았잖아.
그러니까 오늘 잘, 잘하시네. 아니, 저 형님이 진짜 잘하시는데?
누구?
윙?
아,
흑인 형님? 도쿠?
지하 벙커 가는 소문이 있어.
누구? 저, 저래.
그러니까 잘하시, 센스가 좀. 아니, 빠른 것보다 센스 좋은 게 난 더 무서움.
아니, 잘해.
맞아.
한, 한 네 명 썼나? 아니, 왜, 뭐, 뭐 한다?
아니, 자, 자꾸 어디서 다른 분들을 데리고 오는 거야. 엄청 잘하는 분들.
자는 게? 야, 이 자대감이 다 붙어있네.
근데 아르마다 유명하긴 하더라.
그러니까,
아, 후방, 저
응?
뭐,
그 저번에 혼자 더피치 갔거든?
후방, 후방이 원래 다 그렇게 나 장난
응,
그 오픈 채팅방에서 열두 명 구해가지고.
후방이 원래 시설 안 좋아.
응.
근데 거기에 청춘 에프씨 감독이 있었음.
청춘 에프씨?
어. 네.
내가 아는 그 청춘 에프씨인가?
어, 맞음. 근데 우리, 우리 팀이랑 아르마다 둘 다 알던데?
그 티비에 했던데? 아, 진짜?
응.
내용들이 좀
얘기 전에 내가 이거 입고 왔거든. 그러니까 일지예요? 이러 맞아요. 이러니까.
그 너무
아르마다랑 하죠? 이러니까. 네, 맞아요. 이러니까. 우리 팀도 알던데?
아, 뭐, 못 한 거야. 이 정도 안 돼. 후방님은 이게 아니야. 지금 주고, 주고 언제 나오고?
아이, 까비.
저, 그 어, 어, 엊그제 엄마가 엄마로.
어, 다 치웠다.
너는 뭐 한, 한 뭐, 몇, 몇 달은 있, 있는 거야. 남자들은 가정이라고 이제 생각하잖아. 어? 이게 얼마나 그런 뻔뻔한지 알겠지, 그때는.
우리 공이 좀 안 도네, 오늘.
너, 또 나, 너가, 너가 나, 나오면 그런
더워서 그런가?
오랜만에 많이 왔어.
<laughs> 그런 걸 수도.
반대.
잘 봤다.
어,
어우, 쉣.
야, 태훈이랑 나오냐?
어우, 쉣.
그 저녁이나?
오, 나.
응? 응? 누가 전화가 오잖아.
연달아 전화가 오냐? 생각보다 갤럭시, 응?
형아, 니건 안 보내도 되겠다.
그니까, 아무래도 될 듯?
나 한, 나 일 분도 안 찍었어? 삼십 초 찍었다, 삼십 초.
어이.
처음에 나 들어가야
아프겠다. 세게 다쳤나 본데?
바르셀로나 혹시.
재순이 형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좀 형, 형님이 먼저 오셨네.
응. 저 새끼 인상 보니까 안 아프네. <laughs> 저 새끼 인상 보니까, 씨.
아니, 그러니까 운동을 하라고, 운동을.
그래, 준비 운동 좀 열심히 했어야지.
코어, 코어가 약하니까 그게 허리가 아픈 거 아니야, 임마.
아, 이 새끼 걱정하려 했는데 재순이 형한테 바로 인사하는 거 보니까 안 아프네, 이 새끼 이거.
아, 이 새끼 원래 처음에 이래. 좀 이따 또 막 하라고 또 지랄 거야.
성현 근데 뭐 허리 맞은 거임? 허리 맞았어? 아, 존나 아프겠네 이거. 아프긴 함. <laughs> 개 아프긴 하다 지금. 어?
어?
어? 어? 에? 에? 뭐냐 이거?
어? 홍인표. 와, 씨.
아, 예. <laughs> 정지 정지강 킬패스.
Let's go go.
이거 성규한테 바로 보내야지 그냥.
이 대 영인가?
어, 이대형. 이거 성규한테 보내면 신나가지고 편집한다. 클립 하나 생겼다고?
근데 인스타는 별로 안 보는 것 같지 않냐, 우리? 다 유튜브는 진짜 보는데.
뭐? 어, 우리 유튜브만 보지 않. 풀경기 본다고.
어. 아니, 오늘 아르마다가 좀 멤버가 좀 다 괜찮은 것 같아.
음, 오늘 잘하네.
용병이 많이 들어와서.
용병 몇 명인데 오늘?
거의 다 용병인 것 같아.
음. 아르마다 형님들 근데 요새 평일을 두 번 찾아요.
아랑, 아랑이랑,
어, 아랑, 아랑 때 풀멤버로 오시는 것 같은데? 일즈 때는 그냥 용병 몇 명 많이 부르시고. 아랑 할 때 한 열세 분 가시더만. 열넷? 열셋?
아랑, 해봤냐? 아랑 이때?
아니, 저기 인스타에 자주 올라오니까. 단체한 지금은.
이 형님도 용병인 것 같은데.
누구? 공 잡는 분?
꼴찌 좋았어.
그러니까 저 형님 잘하시네. 잘하시는 것 같은데? 윙백인가? 오우, 쉣.
요, 오.
배운 사람이긴 한 듯? 무조건 배웠다, 근데.
몇이야, 왜 이래.
<laughs> 역시, 역시 피지컬.
아, 역시. 몸으로 비비는 남자.
오. <laughs>
아르마다 거긴 해. 아르마다 거긴 해. 내가 보니까.
내가 카메라 돌려봤거든?
아, 방금 아르마다 거였어.
음, 살짝 아르마다 거긴 했다.
야, 아니 잘 돈다.
그러게. 야, 오늘은 좀 우리가 밀리네.
크게 잘 도신. 밀린다. 아니 크게 잘 도시는데? 위치 잘 잡네. 이게.
띠아고?
저분 그분이지.
티아고.
외국인.
어.
아르마다 외국인 선수. 저분이 윙백 아닌가?
누구? 이 사람?
티아고?
아니, 쟤, 그, 뭐야. 가입했대.
그, 어. 가입한 윙백?
어?
윙백이야?
윙백?
어. 저 사람?
누가? 티아고?
어.
아니? 미드.
아, 미드야? 잘함?
어, 진짜.
어.
기본기, 기본기 좋아, 진짜.
아, 저때 그냥 찬이 형 빨리 주지. 사이드 열게.
아, 존나 습하지 않냐, 근데?
어, 오늘 개습함.
어, 개스파.
아, 나 이런 날씨 존나 못하는데, 진짜.
야, 근데 뭐야, 우리 볼 왜 이렇게 못 돌리는 거 같냐? 위에서 보기에는.
그치?
왜 못 돌리는 거냐고?
오늘, 오늘,
스트라이커가 정태우잖아.
아니, 근데 진짜 그게 클 수도 있어. 태우 포지션이 아니어가지고.
아직 몸이 안 풀린 느낌?
어, 그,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리고 우리가 더울 때 존나 못한다니까? 애들이 대체적으로.
음. 그 전보다 좀 덜 뛰는 것 같아.
그래.
어, 애들이 덜 뜀.
저애들 다 뒤질려고 그래.
어, 덜 뛰는 게 큰 것 같은데?
근데 아르마다가 잘 돌리네.
아르마다 다 용병이야.
응.
진짜? 몇 명?
회원님만 네 명? 다섯 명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 쉐시네. 가야지.
왜 이렇게 줄 데가 없냐?
그러게.
나와서 받아야지.
바로! 해야지, 해야지.
<laughs> 박찬 개웃기네.
<laughs> 찬이 형이야?
어, 자요. 박찬 개웃기네, 진짜.
주연 라인 봐, 라인!
저 형이 뭐라도 할 것 같아. 어우, 쉣. 됐다.
돌려봐, 돌려봐! 아, 줄 데가 너무 없다.
이, 이따 앞에 한 번 뛰어주지.
지광이가 일로 뛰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아예.
그냥 이거 뒷공간만 다 먹지 않냐?
어, 내려오는 게 아니라. 어, 그니까. 내려오는 게 아니라 그냥 다 파야 될 것 같은데.
오, 정태우.
야, 내려온,
태우 좋은데?
율.
오이.
여기서 이게 안 되지. 오, 시키네.
아, 야, 저기, 받아주는 미드가 없다.
나는 지금 지, 지쳤어.
응.
이러네.
그러게. 철순이 같은데?
아, 비었으면 좋겠다, 그냥 차라리. 비 안 오나?
비 오는 게 나을 듯. 잘 들어갔다.
아, 뭐야, 저 사람.
빠르신데? 잡았다. 와우.
야, 축구화 됐나?
응?
축구화 여유는 있냐?
축구화?
어.
아니 없어.
어, 잡았다. 잡았다. 진영이 올라와줘야지.
오!
어? 마무리. 아, 까비.
아, 내가 깔창을 안 갖고 와가지고, 씨. 깔창 신었어. 존나 아파, 발바닥이.
나 원래 깔창 안 신는데.
깔창 없이 하냐?
어. 나 축구화. 근데 풋살은 좀 아프대. 너 축구화야? 그 발바닥 괜찮아.
지금 여기 살찌고 있는 거야.
그런 걸 수도? 오늘 다친 사람 왜 이렇게 많냐? 몇 분 남았지? 오 분?
몇 분짜리지?
이십 분씩. 오 분 남았겠다. 삼 분? 올려줘야지.
이게 안 돼.
아, 올려줘야지.
아, 잘 지킨다.
와, 이거 뭐야? 다르네, 확실히. 잘 봤던데.
오요.
오.
이승우, 이승우 호흡법 하는데?
잘 봤다. 어, 아, 긴가? 길다. 우리 영 대 이지. 야, 형 그거 써주셈. 메모에. 우리 요새도 그거 함? 기록 씀?
모르겠어.
어, 그래요. 바로 줘야지.
어, 무효였네?
뭐야니?
아, 사람 많긴 하다. 근데 오늘
그러게. 오늘 좋노.
Let's go 도쿠! 도쿠!
저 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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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겠다.
죽였지.
야, 근데 아니, 우리 아래가 왜 다 비어있냐?
아, 어.
어. 우리 내리는 애가 없지 않냐? 미드?
그런 것 같다. 모르겠어. 그냥 전체적으로 지금 다 안 보이네.
지쳐서 그런가? 그런 것 같기도 해. 아, 이거 조명 때문에 안 잡히네.
아, 마르다. 없어. 아무도 없는데? 아니, 왜 이래, 이거. 초점이 안 잡히냐?
아, 이쪽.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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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쪽이죠. 어이, 잘 줬다.
요.
오, <laughs> 중앙 좋았다. 아, 터치, 터치 야무지네, 근데, 저 형님. 오! 좋다. 되나? 까비. 벌써? 빨리 끝나네?